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CM의 개념과 응용 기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SCM이라는 단어를 듣게 되는 순간부터 다양한 이제 이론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SCM은 일단은 Supply Chain Management라 그래서 공급망 관리, 뭐 공급망 사슬 관리, 공급 사슬 관리 여러 가지 한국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은 이제 공급망 관리라고 편의를 위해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SCM 같은 경우는 실제로 물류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유통 분야, 그리고 이제 한 회사가 물건을 생산해서 판매하고 역물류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것들을 이제 통합하고 관리하는 체계를 이제 SCM이라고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 그래서 서플라이가 물건을 공급하는 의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물건을 공급해서부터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하나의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을 보시면 1번에 공급 체인 관리는 원재료 구매에서부터 최종 고객에까지 전체 물류 흐름을 계획하고 통제하는 통합적인 관리 방법이다. 자, 우리가 이제 물류 측면으로 얘기를 할 거니까요. 전체 물류 흐름을 관리하는 건데요. 통제도 하고 관리도 하는 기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로 이제 자동 발주 시스템이나 cross-docking, 공급자 재고 관리, 이제 뒤에 같이 차례대로 나올 건데, 자, 이런 시스템들이 이제 SCM의 전략이다. 자, 그리고 공급 체인 관리의 기원은 80년대 미국의 의류 제품 분야에서 도입된 이제 Quick Response QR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알고 있는 그 QR 코드 할 때가 아니라, 그 부르는 게 아니라 Quick Response라 그래서 고객들이 원하는 물건을 최적으로 제공하는 이런 방법들을 QR이라고 하는데, 보통 의류 업계에서 사용하는 SCM 전략이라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 청바지 업체라든가 아니면 이제 대표적인 이제 젊은 층들에게 물건을 판매하는 의류 업체에서 물건을 임의로 생산을 해서 제공을 하는 게 아니라, 임의 생산을 해서 제공하는 게 아니라 고객들이 원하는 물건을 소비자들과 가까운 곳에서 소비자들 근처까지 끌고 와서 최대한 고객들이 원하는 물건을 빠르게 quick response, 응답을 해서 만들어내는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고객들에게 맞춤으로 의류를 제공하겠다. 최대한 여러 고객들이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 대응을 하겠다라는 것으로 quick respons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의류업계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QR 시스템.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전략이 있고 뒤에 차차 또 순서대로 나올 겁니다. 자, 등장 배경을 보시면 기업의 경영 환경이 글로벌화되고 물류관리의 복잡성이 증대되고 있기 때문에 통합적인 물류관리의 필요성이 높아졌다. 자, 과거 기업 같은 경우는요, 보통 국내 물류 정도, 우리가 물류 파트에서 국내 물류 정도만 잘 신경을 쓰면 일반적으로 그래 성공했어 라고 보통 보는 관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물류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글로벌화되고 있죠. 그리고 상품의 숫자가 어떻게 돼요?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통합 관리할 시스템이 필요해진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SCM이 된다라는 얘기로 이렇게 귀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등장 배경, 목적이나 배경이 있었고, 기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기업 내부 최적화보다는 공급망 전체 최적화를 통한 물류 관리가 중요해졌다. 자, 요것도 이제 시험에서 언급할 때 잘 여러분들이 봐두셔야 되는 건데, 자, 이제는 기업이 내부 최적화, 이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게 궁극적인 목표가 이제 아니다. 뭐다? 내부 최적화를 떠나서 어떻게 한다? 실질적으로 기업이 공급망을 가지고 있는 이 외부 시장에 대한 것도 어떻게 하자? 전체를 최적화시키자. 요겁니다. 자, 같은 말인 것 같고 조금 또 어떻게 보면 완전 다른 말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공급망 전체를 조금 관리하자. 그러니까 기업의 복잡성이 증대가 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부 역량만 지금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물건이 공급되고 나가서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 외부의 상황까지도 우리가 최적화하자. 그래서 이 최적화를 통해서 뭘 하는 거예요? 결국은 기업이 통제와 관리를 하겠다. 자, 통제와 관리를 하면 어떻게 되죠?
통제나 관리를 하게 되면, 자, 비용이 어떻게 됩니까? 불필요하게 새는 비용들을 통제하고 관리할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렇게 되면 비용이 최소가 되면 반대로 당연히 이익은 증가하고, 자, 그리고 고객 서비스의 수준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올라가게 됩니다. 결국은 자, SCM이라는 게 궁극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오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었죠? 우리가 물류관리 전략할 때, 물류 합리화할 때, 물류 표준화, 물류 공동화할 때 다 요 내용 가지고 이야기를 했었죠. 역시 SCM도 뭐다? 물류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하고자 결국 이렇게 하는 거다 라는 거. 내부의 어떤 이런 최적화를 이제 하는 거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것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다. 우리는 공급망 전체를 최적화하자. 하나의 사슬로 묶는다는 겁니다. 체인이니까. Supply chain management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가 통제 관리를 통해서 이런 효과를 걷어내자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SCM의 등장 배경이다.